더불어민주당 대구와 경북 선대위가 각각 출범식을 갖고 대선 필승을 결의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대선에서 대구 경북 역대 최고 득표율에 도전합니다. 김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50여일, 더불어민주당 경북선거대책위가 출범했습니다. 출범 장소는 이재명 후보의 고향 안동. 이 후보는 영상 메시지를 통해 필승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세상을 염원하던 혁신 유림과 기개의 고장, 항일 독립운동과 근대 개혁운동의 요람이었던 경북이 이제 다시 변화의 주역, 승리의 주역이 되어주십시오.
경북 선대위는 조선시대 영남의 유생들이 왕에게 올린 영남 만인소를 재현해 도민들로부터 받은 각종 의견을 이 후보에게 전달했습니다. 오후에는 대구 선대위도 출범했습니다. 출범식에는 김혜경 씨가 참석해 후보의 빈자리를 채웠습니다. 송영길 당대표는 역대 최고의 대구 경북 득표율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이제 30%대를 넘겨서 아마 역대 민주당 후보로는 최초로 30%를 넘겨서.
민주당이 대구 경북에서 얻은 역대 대통령 선거 최고 성적표는 2017년 대선 당시 21%대 득표율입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사령탑은 보수원로 정치인으로 손꼽혀온 박창달 대구 경북 총괄위원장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리고 우리 민생을 살릴 수 있는 이재명 후보를 기필코 당선시켜야 합니다.
총괄위원장 임명을 둘러싼 내홍과 대구 지역 선거 조직이 둘로 갈라지는 갈등을 안은 채 출범한 민주당 선대위 50여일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KBS 뉴스 김영재입니다.